여기. 오른발 빼면서 하나 바깥쪽으로 오른발 빼고 허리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날라올 때 빨리 움직여야 돼. 하나, 또, 둘, 이렇게, 둘, 또, 하나. 오른발 빼서, 빨리, 오른발 빼서 무릎 앉아. 그 다음에 치면서 확 쳐줘야지. 둘, 또, 둘, 그래. 그 오른발에서 왼발로 체중 이동을 하면서 팍, 빵 나가야지. 그렇지. 둘, 또, 하나, 또, 둘. 그렇지. 둘, 또, 또, 하나, 또, 둘. 그렇지. 공간 확보를 하고, 둘, 또, 셋, 또, 더 뒤로. 또, 출발. 또, 셋, 또, 볼이 이렇게 오잖아. 그래. 앉았다가 쭉 볼 쪽으로 나오면서, 그렇지. 둘, 또, 또, 하나, 둘, 오케이. 허리 펴고, 허리 펴고, 허리 숙이지 말고. 할머니야. 허리 구부리고. 또, 둘, 또, 또, 하나, 둘, 또, 셋, 오케이. 공간을 빨리 만들어야지. 둘. 딱 돌아서서 딱 앉아서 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내밀어주면서 빵 쳐야지. 하나, 또, 둘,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둘, 오케이. 둘, 또, 또, 하나, 둘. 오른발하고 허리가 집어넣으면서 치라고 했잖아요. 또, 둘, 그렇지. 둘, 또, 또, 하나, 또, 둘, 그렇지. 둘, 또, 또, 하나, 둘, 그렇지. 둘, 또, 또, 둘, 셋. 에이, 왜 세게 치려고 그래. 둘, 또, 둘, 또, 또. 승부를 거는 건 포핸드에서 승부를 걸어야지. 둘, 또, 둘, 또, 셋, 또, 하나, 둘, 또, 셋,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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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또, 셋, 또. 아니지. 바로 당기는 거 아니라니까. 항상 볼의 바깥쪽으로 들어가면서, 그래, 이렇게 들어야지. 그래야 상대방 입장에서 이게 바깥쪽으로 나갈 때 여기 칠 건지 여기 칠 건지가 안 보이잖아요. 그 코스를 숨기는 게 중요하다니까. 둘, 또, 셋, 또, 둘, 또, 또, 떴다, 뒤로 가. 하나, 둘, 또, 또, 떴다, 뒤로 가. 둘, 또, 또, 떴다, 뒤로 빨리 가. 또, 둘, 또, 또, 하나, 어깨 집어넣고. 이 왼쪽 어깨가 안 들어가서 공간이 없어요. 본인이 왼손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공간이 없다니까요. 이렇게만 해도 된다니까. 그렇지. 또, 둘, 또, 하나, 또, 둘, 또, 둘, 또, 셋. 그래. 둘, 또, 둘, 또, 빨리, 빨리, 빨리. 또, 둘, 또, 또, 틀어, 틀어. 둘, 또, 둘, 틀어, 틀어. 둘, 또, 또, 틀어, 틀어. 둘, 또, 둘, 또, 틀어, 틀어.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또, 다리를 이용해서 빨리 잡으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또, 셋, 둘, 또, 하나, 둘, 또, 셋, 또. 딱 여기서 치고 나면은, 돌아서서 치고 나면은, 탁 치고 나면 딱 준비가 돼서 상대방이 어떤 볼을 쳐도 준비가 잡혀 있어야지. 둘, 또, 하나, 둘, 또, 좋아, 또, 또, 가지 말고 거기서 준비하라니까. 또, 둘, 또, 준비, 또, 셋. 그래. 자꾸 치고 다시 들어가는 거 아니라니까. 돌아서서 치면은 여기서 보면 돼. 돌아가다 다시 오면 어떡하려고. 돌아섰으면 다 포핸드를 치는 거야. 둘, 또, 둘, 또, 또, 하나, 둘, 또. 또 봐, 준비 안 하잖아. 상대방 치는데 본인이 슬그머니 들어가 버리잖아. 뒤로 물러나서 쳤으면은 그 자리에서 준비를 해줘야지. 준비해. 이제 들어가. 그래, 짧아지면 들어가야지. 왜 미리 들어가? 둘, 또, 셋, 또, 둘, 셋, 또, 둘, 또, 셋, 또, 둘, 또, 둘, 또, 둘, 또, 셋. 봐, 포핸드 돌아서야 되는데, 봐. 본인이 안쪽으로 와버려서 그래. 처음에 포핸드를 돌아서 쳤잖아. 거기서. 봐, 다 포핸드야. 다 포핸드잖아. 그걸 왜 들어와서 또 백핸드 치려고 그래. 한번 돌아서서 포핸드를 끝까지 다 쳐야지. 또, 하나, 둘, 그렇지. 또, 또, 하나, 또.
아, 미안해.
거기서 빨리 준비하라니까. <laughs> 또 들어가지 말고, 또 준비, 또, 하나, 또, 당기지 말고 내밀으라니까.
네.
또, 또, 하나, 둘, 또, 셋, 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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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또, 셋, 둘, 또.
알겠어요?
아니, 이 사람이 받는 거를 잡아 본인 볼을 만들어서 쳐야지. 이렇게 던져주는 건 누가 못 쳐. 상대방이 이게 받았을 때 내가 빨리 판단을 해서 공간을 만들어서 내가 공략하는 그런 연습이 돼. 또 하나, 또, 둘, 셋, 또, 자, 이런 거 어떻게 해?
아, 죄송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본인이 할 줄 모른다니까. 하나씩 던져주면 해. 근데 상대방이 딱 발리를 받는 순간 본인 헤매버린다니까. 그게 부족하다고. 둘, 또, 셋, 둘, 또, 하나, 둘, 또, 셋, 둘, 또, 또, 하나, 둘, 또, 셋, 또, 하나, 둘, 또, 셋, 둘, 또, 또, 하나, 또, 돌아서서, 둘, 또, 하나, 둘, 또, 어디, 또, 둘, 또.
알겠어요?
아니, 본인이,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고 본인이 생각을 해야 돼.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여기 치는 척 하면서 마지막에 여기 쳐야지. 이 생각이 있어야 본인 볼이 된 거야. 그냥 무조건 온다고 여기 치고 여기 치는 게 아니라니까. 내가 상대방한테 이 코스를 보여주고 마지막에 센터 아니면 또 크로스 이런 식으로 본인이 내가 여기를 두 가지를 생각하고 치느냐, 그게 중요한 거라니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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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또, 어디, 둘, 또, 또, 왔다, 또, 둘, 셋, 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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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둘, 셋, 또, 둘, 또, 또, 왔다, 둘, 또, 셋, 또, 길다, 또, 둘, 또, 또, 셋, 둘, 또, 왔다, 둘, 셋, 또, 또, 둘, 또, 셋, 둘, 또, 또, 둘, 또, 셋. 그러니까 백핸드 치니까 이게 볼이 힘이 없는 거야. 왜 들어와, 왜? 딱, 자, 백핸드 쳤어. 포핸드 돌아서, 백핸드 쳤어. 포핸드 딱 돌아서서, 딱 포핸드 치겠다 생각해야지. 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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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핸드 준비, 셋, 또, 계속 포핸드, 둘, 또, 셋, 둘, 또, 또, 포핸드, 둘, 셋, 또. 자, 내가 파트너한테 만들어줄 때는 크로스로 쳐줘야 되고, 내가 짧거나 내가 공격을 할 때는 여기를 쳐야 되고,
네.
그런 걸 생각하고 쳐야지.
네.
무조건 오는 대로 그냥 치고 하면은 파트너가 나중에 내가 친 코스를 반응을 못 한다니까. 아니, 백핸드를 치면서 탁 치면서 딱 준비하면 바로 포핸드가 준비가 되잖아. 둘, 또, 셋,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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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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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금도 보이잖아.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칠 폼은 하나도 없잖아. 이 사람 알아. 이렇게 돼야 이 사람이 여기, 저기 치는 것처럼 보여야지. 그런 폼을 잡아라니까. 그냥 온다고 이렇게 몸이 열린 상태에서 이렇게 치는 건 잡힌다니까. 어깨를 틀으라고, 어깨를. 잡아놔, 잡아놔, 돌아서서 잡아놔. 또, 어떻게, 어떻게. 이런 것도 가면서 탁 감아서 쳐야 돼. 뛰어가면서 둘, 또, 또. 그래, 아니, 아니. 높게 감아놓고, 조금 높게 감아놓고 본인이 돌아갈 시간을 벌면 되잖아. 아니, 로브를 띄우라는 얘기가 아니고, 평소에 이런 볼을 치지 말라고. 내가 수세에 몰렸을 때는 약간 포물선이 가미된 볼을 쳐야 이 포물선이 넘어갈 때 내 다음 준비가 되지. 이렇게 어렵게 왔잖아.
아니라니까. 본인은 로브 하거나 높게 띄울 때는 폼에서 먼저 가르쳐줘. 나 로브 띄웁니다. 아니라니까. 스트로크 치는 것 같은데 스트로크하고 똑같은 폼이 나와야 돼. 똑같은 스트로크 폼이 나와서 그렇지.
네.
그래야 상대방 이러고 있다 뜨면은 급해지는데 가서 로브 띄웁니다. 벌써 이 사람은 마음에 뛰어갈 준비가 돼 있는데 그 로브를 띄우고 있잖아. 잘했어요.
아,
한 번 더 돌아서서 또.
아, 다 풀렸어요.
안녕하세요.
다 풀려야지.
죄송합니다.
내 로브가 짧아졌잖아. 그러면 상대방이 때릴 거잖아. 그럼 어디로 가야지?
뒤로.
뒤로 가야지. 구경하고 있잖아.
죄송해요.
다 아웃이야, 다.
아, 왜 나와?
다 당기니까 아웃이라니까.
아닌데.
나 이 볼을 이렇게 당기잖아. 이렇게 해서 바깥쪽에서 감아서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그걸 직선으로 쳐버리잖아. 아니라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완전히 치는 폼을 보여주고 체중만 또 체중으로 틀어야지 팔로 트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빨리 읽힌다고. 자, 이 상태에서 봐. 벌써 트는 게 보인다니까. 그래서 빨리 공간을 만들어 놓고 이쪽 방향으로 치는 모양을 보여주고, 아니. 체중이 이 상태잖아. 그럼 체중이 저쪽 방향으로 내가 오른쪽 다리가 저쪽 방향으로 만들어야 돼. 둘, 둘, 둘. 그렇지.
뭐래?
바깥쪽으로 틀어야 된다. 바깥쪽으로 착지가 딱 되면서 가야 된다. 자, 돌아서 봐.
이게?
둘, 둘, 둘.
자, 내밀어봐, 내밀어봐. 허리 바깥에. 자, 앉아, 앉아. 더 바깥에 더. 허리, 오른쪽 허리 바깥에. 이건 앞쪽이고, 바깥이면 허리 뒤쪽을 이야기하는 거야.
여기요.
어제 했잖아, 어제. 어제 했잖아. 허리 뒤쪽이라고. 본인은 자꾸 이렇게 내밀고 있잖아. 허리, 여기 저기 쳐다보라고. 자, 앉아. 허리 뒤쪽, 여기. 허리 뒤쪽에서 바깥쪽 여기잖아. 여기까지만 만들면 되잖아. 본인이 자꾸 이렇게 내밀고 거라니까.
이렇게요?
그래. 마지막에 팔로 쓰지 마. 다리로 쓰라니까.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이 앉았다가 확 바깥쪽으로 일어나면서 확 쓰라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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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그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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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둘. 그렇지. 둘, 또, 하나, 또, 둘, 또. 그렇지. 둘, 또, 하나, 또, 둘, 또. 셋. 그렇지. 둘, 또, 하나, 또, 둘. 전이한테 잡히면 어디를 지켜야 돼? 그래. 그거까지 생각하고, 그거까지 생각하고, 자, 돌아서서, 자, 지켜. 이렇게 돼야지. 둘, 또, 셋, 또, 둘, 또, 지켜. 그래. 또, 둘, 또, 셋, 또, 지켜. 둘, 또, 맞다. 지켰다. 빵. 또, 오케이. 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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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또, 왔다. 둘, 셋, 또, 빵. 오케이. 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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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둘, 또, 셋, 또, 또, 왔다. 또, 그렇지. 둘, 또, 또, 셋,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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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둘, 또, 셋, 또, 둘, 또, 그렇지. 둘, 또. 본인 자리를 몰라. 본인 자리를 몰라. 앞에 들어와있는지 모르잖아. 또, 또, 하나, 둘, 또, 셋, 둘, 또, 또, 지켜. 둘, 또, 셋, 그렇지. 또, 하나, 둘, 또, 셋, 둘, 또, 또, 지켜. 둘, 또, 셋. 그래. 둘, 또, 또, 딱 잡아놓고, 빨리 치지 마. 잡아놓고 조금 더 본인 볼 만들고, 그래. 오케이. 또, 둘, 또, 셋, 또, 그렇지. 둘, 또, 하나, 간다, 간다. 빵. 그래. 그 포인트에서 이렇게 잡아놓고 다 돌릴 줄 알아야지. 백. 어깨까지 갖다 놓고, 어깨까지 갖다 놓고, 여기서부터 체중 이동하면서 띄우기도 하고, 빵 치기도 하고 해야 돼.
또, 둘, 또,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오른발을 축으로, 이거는 반대니까 오른발을 축으로 왼발이 딱 들어가면서 그걸 해줘야지. 또, 둘, 또, 셋, 그렇지. 둘, 또, 또, 하나, 또, 둘, 그렇지. 둘, 또, 하나, 또, 둘, 그렇지. 둘, 또, 하나, 또, 둘, 그렇지. 둘, 또, 하나, 또. 그래놓고 포핸드 빨리 돌아서고, 또, 그렇지. 또, 또, 포핸드 딱 돌아서고, 또, 둘, 또, 셋, 둘, 그렇지. 또, 둘, 셋, 또, 포핸드 돌아서고, 또 가서 잡아. 둘, 또, 둘, 또, 또, 어깨 숨겨야지. 포핸드 어깨를 안 숨기면 토스가 보인다니까. 그래, 둘, 또, 하나, 또, 둘, 포핸드 어깨 숨겨. 둘, 셋, 그렇지. 둘, 또, 셋, 또, 둘, 오케이, 둘, 또, 셋, 또, 간다, 간다. 둘, 또, 둘, 또, 간다, 간다, 간다. 둘, 또, 셋. 멀어지지 말고, 볼하고 라켓하고 한 30cm 가까운 상태에서 치보라니까. 그래. 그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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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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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을 해야지, 스텝. 짧은 거는 스텝. 짧은 볼은 뛰어가면서 이렇게 건너가면서 스텝을 해줘야지. 또, 또. 그렇지. 둘, 또, 발리 안 해. 둘, 또, 발리 안 해. 둘, 또, 셋. 또, 발리 준비, 또, 셋. 또, 둘, 또, 뒤로 가고, 둘, 또, 셋. 또, 또, 준비하고, 하나, 하나. 마지막에 탁 힘을 실어줘야지. 둘, 또, 하나, 그렇지. 둘, 또, 하나, 하나, 그렇지. 둘, 또, 하나, 둘, 그렇지. 둘, 또, 셋. 또, 둘, 또, 준비, 또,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따라가. 따라가서 마지막에 회중으로 힘을 모아주고, 둘, 또, 탕, 그렇지. 또, <laughs> 탕, 그렇지. 또, <laughs> 둘, 그렇지. 둘, 또, 하나. 오케이, 또, 둘, 또, 둘, 탕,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셋, 또, 오케이. 둘, 또, 둘 가고, 둘, 또, 셋, 또, 둘, 또, 또, 하나, 둘, 오케이. 또 마지막에 손목이 풀리지 않도록 해줘야 또 볼이 도망을 안 가요. 둘, 또, 셋, 오케이. 둘, 또, 뒤로, 또, 셋, 또, 하나, 둘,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오케이, 셋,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둘, 또, 하나, 오케이, 둘, 또, 여유 있게, 하나, 여유 있게 쳐요, 여유 있게, 하나, 둘, 또, 둘, 또, 셋, 또, 하나, 오케이, 또, 여유 있게, 땅, 그렇지.
아이, 아이, 아이.
여유 있게 해도 돼.
음, 음.
또, 둘, 또, 셋, 둘, 땅, 그렇지. 또, 하나, 또, 둘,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나이스, 둘, 또, 하나, 둘, 나이스, 둘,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둘, 셋, 오케이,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셋, 그렇지, 둘, 또, 하나, 둘, 둘, 셋, 백 빨리, 둘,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라켓 뒤로 빼지 말고 어깨 앞에 두고 체중만 가면 돼요.
아이. 아니, 아니요.
팔 치지 마. 아니, 다리에서 힘이 줄 때까지 이거 흔들지 말라니까. 둘, 또, 하나, 둘, 그렇지. 둘, 또, 가. 봐, 체중이 앞으로 볼이 맞는 지점으로 오른발이 안 가잖아.
에,
이렇게 되고.
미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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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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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트 넘어올 때 빨리 가야 돼. 둘, 또, 그렇지. 둘, 또, 또, 하나, 둘, 또, 또, 하나, 둘, 또, 하나. 왼손 들고 따라오면서 잡아줘야 돼요. 둘, 또, 둘, 또, 하나, 또, 둘, 또, 또, 하나, 또, 둘, 또, 하나, 둘, 셋, 또, 하나, 둘, 그렇지. 이 정도는 맞아야지. 또, 둘, 또, 또, 셋, 또, 둘, 또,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하나, 또, 둘, 또, 하나, 둘.
음, 음.
맞았다 끝나면 안 돼요. 다음 동작 해야 돼. 다음 동작을 해야 돼. 다음 동작이 어떤 동작을 해야 돼요?
이렇게?
다음 동작이 어디가 본인 자리가 비었잖아요. 그 다음 동작을 해줘야지. 본인이 크로스로 가서 백핸드를 쳤는데 다음은 여기가 비었잖아요. 그걸 생각하고 쳐야지. 둘, 또, 둘, 또, 또, 하나. 그래. 내 다음 동작 가는데 상대방이 거기 치면 내 예측한 대로 온 거니까. 또, 또, 셋, 오케이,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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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둘, 오케이, 셋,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오케이, 스텝하고 딱 봐. 지켜, 지켜, 딱 지키면 돼. 둘, 또, 오케이, 둘, 또, 하나, 둘, 또, 지키면 돼. 또, 또, 땅, 오케이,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또, 지켜. 그렇지, 둘, 또, 셋, 또, 지키면서 또 나가. 그렇지, 둘, 또, 또, 하나, 둘, 오케이, 둘, 또.
아이.
그러니까 두 손 했다, 한 손 했다 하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된다니까. 하려면 하나를 빨리 결정을 해야 돼.
두 손, 두 손. 두 손이.
또, 또, 둘, 또, 셋, 또, 또, 하나, 둘, 오케이, 또, 둘, 둘, 또. 어떤 때는 한 손 나와버리고, 어떤 때는 두 손 하고, 그러면은.
절대 한 손 안 나와요.
또, 또, 둘, 또. 이거 안 나올 수가 있나?
안 나와.
어렵다니까.
그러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손이 어려운 게 뭐냐면, 느리고 천천히 올 때 두 손이 안 돼.
맞아요.
그때는 한 손으로, 아니, 아니. 한 손으로 뚝 뻗어놓고 그냥 볼 밑에만 집어넣어야 된다니까.
네.
두 손이 한계가 있다니까, 이게. 빠른 볼은 두 손이 돼. 빠른 볼은 이거는 가까우니까 되지. 근데 이렇게 오면은 안 된다니까. 두 손 가지고 절대 안 돼.
네.
그렇게 하려면, 두 손을 하려면 바운드를 시켜야 돼. 그래. 이거밖에 없다니까. 멀리 달아나면 발리를 두 손으로 하려고 하지만 바운드를 시키고, 그 다음에 치겠다 생각해요.
네.
밑에. 그래. 그거밖에 없다니까. 둘, 또, 하나, 둘, 또, 둘, 또, 하나. 빡빡 뜨면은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둘, 또, 또. 딱 뜨면은 잔발 10발 움직이고 때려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더 힘들어.
아니, 이렇게 움직이는 건 뭐냐면, 볼을 치기 전에 발걸음을 크게 맞추려고 하나 하다가 칠 때 빵, 움직이다가 칠 때 빵, 이거 맞추려고 하는 거라니까. 그래. 네, 또, 또. 네, 움직이다가 치기 전에 여유를 가져, 여유를. 그렇지. 또, 또. 여유를 가졌다가 빵. 빨리 치지 말고 여유를 가졌다가 빵. 여유를 가졌다가 여기도 땅 치고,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이게 돼야지. 또, 또,
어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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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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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네 개, 네 개, 두 개, 한 개, 마무리, 빵.
감사합니다.
예?